돌기 마리아 금이거든요. 돌기 마리아 금이 제가 이거를 좀 가격을 조금 높게 주고 샀어요. 그래서 그런지 모주도 예쁘고 이렇게 아가도 이렇게 예쁩니다. 자, 돌기 마리아 금 특가로 갑니다. 3,500원에 제가 판매를 해보겠습니다. 돌기 마리아 금 가격 3,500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여러분 뭐냐면은 얘가 에오니움 속인데요. 제가 어떤 아이를 <laughs> 이렇게 해놨는지를 모르겠어요. 이름을 몰라. 그런데 이게 에오니움 철화거든요. 요거는 가격 3,000원입니다. 에오니움 이렇게 꼬꼬마아이 이렇게 갖고 싶으신 분은 한번 찜콩 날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요, 이런 소품들이 왜 필요하냐면 여러분, 키핑장에서만 다 이렇게.